높이 치솟은 상하이 알리바바 타워에서 정부의 심장부까지 백 미터 구간, 팔백 개의 씨씨티비가 여러분의 걸음을 따라갑니다. 같은 거리 서울 테헤란로에선 아이티 기업들의 스카이라인 사이로 자유로운 청년들의 열정이 넘실댑니다. 세계 이 위 경제대국 중국과 세계 십 위 경제대국 한국, 두 나라는 불과 삼십 년 만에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각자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중국은 강력한 통제와 감시를 통해 질서와 안정을 추구했고, 한국은 시민의 자유와 민주주의를 선택했습니다. 과연 어느 길이 더 옳았을까요? 영국 옥스퍼드 대학교 정치외교학과 학생이 한국과 중국을 오가며 겪은 경험을 통해 이 질문의 답을 찾아 나섭니다. 지금부터 그녀의 특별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옥스퍼드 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사 학년에 재학 중인 에밀리 로렌스입니다. 제가 태어나고 자란 곳은 영국 요크셔의 작은 마을입니다. 우리 가족은 삼 대째 이어온 도자기 공방을 운영하고 있었는데 어렸을 때부터 중국 도자기들을 보며 자랐죠. 할아버지께서는 늘 에밀리, 이 청화백자는 중국 명나라 때 만들어진 것이란다. 당시 유럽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아름다움이지 라고 말씀하시곤 하셨어요. 이런 가정환경 덕분에 자연스럽게 동아시아 문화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중학생 때는 독학으로 중국어를 공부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제가 정치외교학을 전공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는 고등학교 시절 있었던 홍콩 시위였습니다. 민주주의를 요구하는 홍콩 시민들과 이를 막아서는 중국 정부 사이의 갈등을 보며 동아시아의 정치적 역학관계에 깊은 관심을 갖게 되었답니다. 옥스퍼드 대학교에 입학한 후 저는 꾸준히 동아시아 정치와 경제를 연구해왔습니다. 그러던 중 삼 학년이 되어 교환학생 기회를 얻게 되었고 주저없이 중국 상하이의 푸단대학교를 선택했어요. 제가 그동안 책으로만 공부했던 중국을 직접 경험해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저는 설렘을 안고 상하이 푸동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공항에서부터 저는 중국의 발전상에 깊은 인상을 받았답니다. 얼굴 인식으로 이루어지는 신속한 입국 심사, 모바일 결제로 이용 가능한 자율주행 택시까지 마치 미래도시에 온 것 같았어요. 하지만 이런 첨단 기술들이 가져온 그림자도 곧 발견하게 되었지요. 기숙사에 도착해서 받은 오리엔테이션에서 학교 관계자는 캠퍼스 내 모든 구역에 안면인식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으니 학생들의 안전을 위해 걱정하지 마시라고 했지만 이는 달리 말하면 모든 학생의 동선이 실시간으로 추적된다는 의미였습니다. 기숙사는 제 생각과는 많이 달랐어요. 우선 외국인 교환학생이었던 저는 특별히 세 명이 사는 방에 배정받았는데 저희 룸메이트는 신장 출신의 아이샤와 상하이 토박이 리밍이었습니다. 처음에는 조용하고 말이 없었던 아이샤가 어느 날 밤 K-드라마를 몰래 보다가 제게 들켜버렸지요. 깜짝 놀란 그녀는 당황하며 노트북을 덮으려 했지만 저는 우연히 오징어 게임 장면을 보게 되었죠. 그 순간을 계기로 우리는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샤는 한국 문화의 열렬한 팬이었어요. 실은 브이피엔을 사용해서 한국 드라마를 보고 있어요. 중국에서는 한국 콘텐츠가 많이 제한되어 있거든요. 들키면 큰일 나는 거 알지만 너무 재미있어서 못 참겠어요 라며 웃었답니다. 그녀의 노트북에는 한국 드라마와 영화가 가득했고 몰래 케이팝 댄스를 연습하는 모습도 종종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취미생활도 조심스럽게 해야 했어요. 한 번은 아이샤가 기숙사 와이파이로 브이피엔에 접속했다가 학교 당국의 경고를 받았다고 해요. 그 후로 그녀는 자신의 데이터를 사용하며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중국에서는 외국 문화를 접하는 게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요. 작년에는 그나마 좀 자유로웠는데 라며 한숨을 쉬곤 했답니다. 게다가 아이샤는 한국 유학을 꿈꾸고 있었지만 중국의 엄격한 해외 유학 제한 정책으로 인해 쉽지 않다고 했어요. 언젠가는 꼭 서울대학교에서 공부하고 싶어요. 한국의 대학은 정말 자유로울 것 같아요. 드라마에서 보면 학생들이 캠퍼스에서 자유롭게 토론하고 동아리 활동도 마음껏 하더라고요. 반면 리밍은 전형적인 상하이 엘리트 가정 출신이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국영기업 간부였고 어머니는 푸단대학교 교수였죠. 리밍을 통해 저는 중국 엘리트 계층의 삶을 들여다볼 수 있었어요. 매주 금요일이면 리밍은 최신 애플 제품이나 명품을 자랑스럽게 들고 왔고 주말마다 호화로운 파티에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리밍조차도 자신의 모든 온라인 활동이 정부에 의해 모니터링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고 에스엔에스에서 특정 단어를 사용하는 것을 매우 조심해야 했어요. 에밀리, 너는 외국인이라 자유롭게 구글을 쓸 수 있어서 부럽다 라는 말을 자주 했죠. 한 번은 리밍이 브이피엔을 사용하다가 적발되어 학교에서 경고를 받았다고 합니다. 흥미로웠던 것은 두 룸메이트의 서로 다른 성격과 생활 방식이었어요. 리밍은 늘 최신 유행을 좇는 도시 학생이었고 아이샤는 조용히 자신만의 취미를 즐기는 스타일이었죠. 처음에는 서로 어색해했지만 같이 배달 음식을 시켜 먹으며 종종 이야기를 나누곤 했습니다. 특히 리밍이 아이샤에게 상하이의 맛집을 추천해주고 아이샤는 리밍에게 자신이 몰래 보는 한국 드라마의 재미있는 장면들을 들려주면서 둘은 나름의 우정을 쌓아갔습니다. 다만 달랐던 점이 있다면 공개적인 자리에서는 둘 다 조심스러워했다는 것입니다. 리밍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아이샤와 찍은 사진을 올리는 것을 꺼렸고 학교 행사에서도 따로 어울리는 편이었습니다. 이는 아마도 중국 사회에 여전히 존재하는 보이지 않는 계급 의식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기숙사 생활을 하면서 저는 점점 더 중국 사회의 깊은 단면들을 목격하게 되었어요. 감시 카메라는 복도마다 설치되어 있었고 외출할 때마다 출입 기록이 남았죠. 심지어 저희 방에도 안전을 위한 카메라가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나중에 알게 되었답니다. 다행히 카메라는 방 입구만 비추고 있었지만 이러한 감시 체제는 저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더욱 놀라웠던 것은 중국의 감시 시스템이었어요. 위챗페이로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을 사는 순간부터 지하철을 타고 이동하는 것까지 모든 행동이 기록되고 점수화되는 사회신용 시스템의 현실을 직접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중국인 친구 리밍은 이렇게 말했어요. 에밀리, 너는 외국인이라 괜찮지만 우리는 이 점수가 낮아지면 기차표도 살 수 없고 좋은 학교에도 지원할 수 없어. 푸단대학교에서의 수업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매우 달랐습니다. 현대 중국 경제론 수업에서 교수님은 중국의 경제 성장만을 강조하셨고 학생들은 그저 고개를 끄덕이며 필기를 할 뿐이었어요. 한 번은 제가 구백구십육 근무 문화가 노동자의 권리를 침해하는 것이 아닌가요? 라는 질문을 했다가 수업 후 중국인 친구들에게 민감한 주제는 다루지 않는 것이 좋다는 조언을 들었답니다. 구월이 되자 캠퍼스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 달 동안의 군사훈련이 시작된 것입니다. 리밍이 설명해 주길, 이것은 군훈이라고 불리는 중국 대학의 전통적인 의무 과정이라고 했어요. 매일 아침 다섯 시 기숙사는 우렁찬 기상나팔 소리와 함께 깨어납니다. 창문 너머로 군복을 입은 일 학년 학생들이 줄지어 운동장으로 향하는 모습이 보였어요. 리밍은 작년에 자신도 이 훈련을 받았다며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몸서리가 친다고 했죠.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그들의 일과였습니다. 오전 다섯 시 기상, 다섯 시 삼십 분부터 시작되는 구보와 체조, 일곱 시부터는 분열 훈련과 제식 훈련이 이어졌어요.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학생들은 완벽한 군인처럼 행진해야 했고 조금이라도 흐트러진 열은 즉시 지적을 받았죠. 점심시간에는 군대식 급식이 제공되었는데 놀라웠던 것은 식사 시간이 정확히 십오 분으로 제한되어 있다는 점이었어요. 모든 학생들은 빠르게 먹고 깨끗이 비우고 즉시 정렬이라는 구호를 외쳐야 했습니다. 오후에는 주로 사상교육이 진행되었어요. 학생들은 애국주의 교육실에 모여 중국 공산당의 역사와 현대, 중국의 성과에 대한 강연을 들어야만 했어요. 매일 오후 네 시에는 국기하강식이 있었는데 이때 부르는 의용군 행진곡은 캠퍼스 전체에 울려 퍼졌어요. 어느 날 저는 용기를 내어 한 학생에게 이 훈련에 대해 물어보았습니다. 그는 조심스럽게 이렇게 답했어요. 처음에는 너무 힘들고 불만스러웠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해하게 됐죠. 이것은 우리에게 규율과 집단 의식을 가르치는 과정이에요. 개인보다 집단이 중요하다는 것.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환경에서 공부하고 있는지 깨닫게 해주는 시간이기도 해요. 가장 충격적이었던 것은 평가 방식이었답니다. 군훈 성적은 학점에 포함되었고 불합격하면 졸업이 불가능하다고 해요. 평가 항목에는 제식훈련이나 체력보다도 사상인식과 집단정신 항목의 배점이 더 높았다고 합니다. 한 달간의 군훈이 끝나고 개강식이 열렸을 때 저는 학생들이 완전히 달라져 있는 것을 발견했답니다. 그들의 걸음걸이, 자세, 심지어 말하는 방식까지도 놀랍도록 획일화되어 있었어요. 리밍은 이게 바로 중국식 교육의 시작이라고 씁쓸하게 웃었습니다. 상하이에서의 생활이 삼 개월째로 접어들면서 저는 점점 더 중국의 실체를 마주하게 되었어요. 처음 제가 봤던 화려한 푸동의 마천루와 첨단 기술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죠. 어느 날 리밍이 저에게 흥미로운 제안을 하더라고요. 에밀리, 이번 주말에 우리 외할머니 댁에 가보지 않을래?
진짜 상하이의 모습을 보여줄게. 저는 망설임 없이 그 제안을 받아들였습니다. 리밍의 외할머니는 상하이 구도심의 오래된 동네 리롱에 살고 계셨어요. 좁은 골목길을 따라 걸으며 본 풍경은 제가 알던 상하이와는 전혀 달랐답니다. 높이 쌓인 대나무 건조대, 골목에 늘어선 빨래들, 귀퉁이에서 마작을 두드리는 노인들의 모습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했습니다. 하지만 리밍의 외할머니께서 들려주신 이야기는 더욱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 동네가 곧 철거될 거라네. 정부에서는 보상을 해준다지만 그 돈으로는 도시 어디에서도 집을 구할 수 없어. 결국 우리 같은 노인들은 다들 교외로 밀려나게 되는 거지. 더 큰 문제는 호구제도였어요. 리밍이 설명하길 그녀의 외할머니는 다행히 상하이 호구가 있어서 그나마 기본적인 의료 혜택이라도 받을 수 있지만 이주 노동자들은 그것조차 보장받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있던 아이샤가 자신의 경험을 털어놓았어요. 우리 고향 친구 중 한 명이 상하이로 일하러 왔어요. 대학을 나왔는데도 호구가 없다는 이유로 좋은 회사에 취직할 수 없었죠. 결국 배달 일을 하고 있어요. 다음 날 저는 직접 이주 노동자들의 현실을 보기 위해 상하이 외곽의 임시 거주지를 방문했습니다. 그곳에서 만난 젊은 배달부는 스마트폰을 보여주며 씁쓸하게 웃더라고요. 보세요. 이게 제 하루 동선이에요. 에이아이가 최적의 배달 경로를 계산해주죠. 하지만 이 앱은 저희의 모든 것을 감시합니다. 화장실 가는 시간까지도요. 정말 아이러니했던 것은 그가 사용하는 배달 앱의 에이아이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는 점이었어요. 상하이의 거리에서는 자율주행 로봇들이 음식을 배달하고 얼굴 인식으로 결제가 이루어졌지만 정작 그 시스템을 움직이는 노동자들은 기본적인 권리조차 보장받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충격적이었던 것은 건강 코드 시스템이었어요. 코로나십구를 계기로 도입된 이 시스템은 이제 시민들의 일상을 통제하는 수단이 되어 있었답니다. 한 이주 노동자는 이렇게 말했어요. 갑자기 제 건강 코드가 빨간색으로 바뀌었어요. 아무 이유도 없이요. 일주일 동안 일을 못했죠. 항의할 방법도 없었습니다. 리밍은 이런 현실에 대해 복잡한 심정을 드러냈습니다. 중국이 빠르게 발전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 대가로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포기했어요. 자유, 프라이버시, 기본적인 인권은 우리에게는 없는 것 같아요. 그녀의 말에 아이샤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도시 곳곳에 설치된 감시 카메라들은 더 이상 보안을 위한 장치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시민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고 통제하는 도구였죠. 한 번은 제가 길을 걷다가 사진을 찍었는데 순식간에 경찰이 나타나 사진을 삭제하라고 요구했어요. 기술의 발전이 가져온 그림자는 교육 현장에서도 뚜렷이 나타났습니다. 어느 날 수업 중에 한 학생이 브이피엔을 사용하다 적발되었을 때의 일이었죠. 교수님은 그 학생을 교실 앞으로 불러내어 공개적으로 비판했고 그날 이후로 그 학생은 더 이상 수업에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가장 마음 아팠던 것은 젊은이들의 체념이었습니다. 리민과 아이샤를 포함한 대부분의 학생들은 이런 현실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있었어요. 이게 중국이니까요 라는 말은 그들의 입에서 자주 나오는 관용구가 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우리 셋은 기숙사에서 배달 음식을 먹으며 이야기를 나눌 때였죠. 아이샤가 한국 드라마를 보다가 문득 말했어요. 한국은 어떨까요?
드라마에서 보면 학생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말하고 시위도 할 수 있더라고요. 리밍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말했습니다. 중국도 언젠가 변할까? 그날 밤 창밖으로 보이는 화려한 상하이의 야경을 보며 저는 생각했습니다. 과연 이런 발전이 올바른 방향일까? 이제 곧 첫 학기가 끝나고 두 번째 학기는 한국 서울대학교로 교환학생을 가게 됩니다. 룸메이트들과 헤어지기 아쉽지만 한국에서는 또 어떤 모습을 보게 될지 기대됩니다. 특히 경제 발전과 개인의 자유, 이 두 가지를 모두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직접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일월 저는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상하이의 영하의 날씨를 뒤로하고 온 서울도 매서운 한파가 기다리고 있었죠. 하지만 첫 인상부터 달랐어요. 공항철도를 타고 서울로 향하는 동안 승객들이 자유롭게 유튜브를 보고 카카오톡을 하는 모습이 중국과는 너무나 비교가 되었어요. 서울대학교 기숙사에 도착했을 때 저는 또 한 번 놀라움을 느꼈습니다. 기숙사 입구에 경비실은 있었지만 중국처럼 엄격한 출입 통제나 감시 카메라는 보이지 않았죠. 제 룸메이트는 경영학과 삼 학년 김지연 씨였는데 그녀는 처음부터 저를 편하게 대해주었어요. 에밀리, 우리 학교 앱 깔아줄게. 여기 보면 학생들이 자유롭게 의견을 나누는 게시판도 있고 급식 메뉴도 볼 수 있어. 지연 씨가 보여준 에브리타임 앱에서는 학생들이 학교 정책에 대해 자유롭게 비판하고 토론하고 있었답니다. 심지어 총장 선출에 대한 의견까지도 거리낌 없이 올라오는 것을 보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개강 후 첫 수업은 한국의 민주화 운동이었습니다. 중국에서의 경험 때문인지 저는 이 수업에 특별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어요. 첫 수업부터 충격적이었습니다. 교수님은 사일구 혁명의 실제 영상을 보여주셨는데 젊은 학생들이 독재에 맞서 거리로 나서는 모습이 마치 영화 같았어요. 이승만 독재 정권에 맞선 것은 다름 아닌 여러분 나이의 대학생들이었습니다. 라는 교수님의 말씀이 가슴에 깊이 와닿았습니다. 수업 중간에 한 학생이 손을 들었어요. 교수님, 그때 학생들은 정말 두렵지 않았을까요? 저였다면 총칼 앞에서 겁이 났을 것 같은데. 교수님은 오히려 반가워하시며 이렇게 답하셨습니다. 좋은 질문입니다. 물론 두려웠겠죠. 하지만 그들에게는 두려움보다 더 큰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정의와 자유에 대한 갈망이었죠. 오일팔 광주 민주화 운동을 다룰 때는 교실이 숙연해졌습니다. 계엄군의 무자비한 진압과 이에 맞선 시민들의 항쟁을 보며 한 학생이 울먹이며 말했어요. 저희 할아버지께서 그때 광주에 계셨대요. 지금도 그 이야기를 하실 때면 눈물을 흘리신다고 해요. 팔십칠 년 민주화 운동을 설명하실 때 교수님은 독특한 질문을 던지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최루탄 냄새를 맡아본 적 있나요? 학생들이 고개를 젓자 교수님은 웃으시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죠. 여러분이 그런 경험이 없다는 것.
바로 그것이 민주화를 위해 싸운 이들의 승리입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수업 중간중간 이어지는 자유로운 토론이었어요. 지금 중국의 민주주의는 어떤가요? 라는 질문을 받았을 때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곧 용기를 내어 제가 경험한 중국의 현실을 이야기했습니다. 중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죠. 수업이 끝날 무렵 교수님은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어요. 민주주의는 결코 하늘에서 그냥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헌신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것이죠. 그리고 민주주의는 완성형이 아닌 진행형입니다. 여러분이 바로 그 다음 주자들입니다. 그날 수업이 끝나고 도서관에 가서 한국 현대사 관련 책들을 찾아보았습니다. 중국에서는 접할 수 없었던 이야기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죠. 그리고 문득 리민과 아이샤가 떠올랐어요. 그들도 이런 수업을 들을 수 있다면 어떤 생각을 할까? 근데 에밀리, 중국이 아까 말한 것처럼 진짜야? 수업이 끝나고 함께 점심을 먹으며 지연 씨가 물었어요. 제가 중국에서의 경험을 이야기하자 그녀는 놀라워하며 말을 이었어요. 맞아. 우리나라도 예전에는 독재 정권이 있었어. 하지만 시민들이 포기하지 않고 싸워서 민주주의를 쟁취했지. 우리 부모님 세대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정말 대단해. 주말에는 지연 씨가 광화문 광장에 저를 데려갔답니다. 그곳에서는 다양한 시민단체들이 자유롭게 집회를 열고 있었어요. 여기가 바로 이천십육 년 촛불혁명이 일어난 곳이야. 시민들의 힘으로 대통령을 탄핵시킨 역사적인 장소지. 지연 씨의 설명을 들으며 저는 상하이의 리민과 아이샤가 떠올랐어요. 도시의 모습도 달랐습니다. 서울의 거리에도 씨씨티비는 있었지만 그것은 오직 범죄 예방을 위한 것이었죠. 지하철에서도 사람들은 자유롭게 사진을 찍고 카페에서는 브이피엔 없이도 구글과 유튜브를 사용할 수 있었어요. 특히 놀라웠던 것은 한국의 아이티 기술이었습니다. 중국의 기술이 통제를 위한 것이었다면 한국의 기술은 철저히 사용자 편의를 위한 것이었어요. 네이버 지도 좀 봐. 지하철 몇 번 출구로 나가야 좋은지, 심지어 화장실 위치까지 다 알려주잖아. 지연 씨의 말처럼 기술이 시민을 감시하는 것이 아니라 돕고 있었답니다. 한국에 온 지 한 달이 지났을 때 저는 리밍에게 긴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한국의 민주주의와 자유, 그리고 그것이 경제 발전과 어떻게 조화를 이루고 있는지에 대해서요. 리밍의 답장이 왔어요. 부럽다. 중국도 언젠가 그렇게 될 수 있을까? 사월의 어느 날 지연 씨가 저를 자신의 집으로 초대했어요. 에밀리, 우리 할아버지께서 아이엠에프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신대. 외국인의 시각으로 보고서도 쓸 수 있을 거야. 저는 그녀의 제안이 무척 반가웠습니다. 지연 씨의 집은 서울 변두리의 아파트였습니다. 거실에 들어서자 정갈하게 차려입으신 할아버지께서 우리를 반갑게 맞아주셨어요. 지연이가 말해줬어. 자네가 우리나라와 중국을 비교 연구하고 있다고. 할아버지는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하셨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말 우리나라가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받게 됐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온 국민이 충격에 빠졌지. 하루아침에 수많은 회사가 문을 닫았고 실업자가 거리에 넘쳐났어. 나도 당시 다니던 회사가 부도를 맞았지. 지연 씨의 어머니가 따뜻한 보리차를 내오시며 말씀하셨어요. 저는 그때 대학생이었어요. 등록금을 내지 못해 휴학하는 친구들이 많았죠. 하지만 더 인상적이었던 건 그때 시작된 금 모으기 운동이에요. 맞아요. 할아버지께서 고개를 끄덕이시며 말씀하셨죠. 자발적으로 시작된 거였어. 시민들이 자기 금반지, 돌반지를 들고 나와 나라를 돕겠다고 했지. 너희 할머니도 결혼반지를 내놓으셨어. 순간 저는 귀를 의심했습니다. 금반지를 자발적으로요? 할아버지께서 웃으셨어요. 믿기 힘들지. 하지만 그때는 당연하다고 생각했어. 티비에서 국가부도라는 말이 나올 때 우리 모두 각오했거든. 우리가 힘을 모아 이 위기를 극복하자. 그런 마음이었지. 지연 씨의 아버지께서 당시 찍은 사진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긴 줄을 서서 금을 기부하는 시민들, 울면서 결혼반지를 내놓는 할머니들까지 중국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광경이었어요. 에밀리, 할아버지께서 제 이름을 부르셨습니다. 우리나라가 그 위기를 극복할 수 있었던 건 정부나 기업의 힘만이 아니었어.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와 희생이 있었기에 가능했지. 아이엠에프는 우리에게 큰 시련이었지만 동시에 우리 국민의 저력을 보여준 순간이기도 했어. 저녁 식사 중에 지연 씨의 어머니께서 재미있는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그때 보릿고개라는 말이 다시 유행했어요. 어려운 시절을 뜻하는 말이죠. 하지만 우리는 보릿고개를 넘어본 경험이 있는 민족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더 강했던 것 같아요. 맞아요. 지연 씨의 아버지께서 말씀하셨어요. 당시 해외 언론들은 한국 경제가 회복 불능이라고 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삼 년 만에 아이엠에프 구제금융을 조기 상환했죠. 세계 경제사에서 유례없는 빠른 회복이었어요. 할아버지께서 마지막으로 의미심장한 말씀을 하셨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이만큼 잘 사는 것도 다 그때 국민들이 힘을 모았기 때문이야. 민주주의의 진정한 힘은 거기에 있는 거야. 정부를 믿어서가 아니라 서로를 믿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지. 집으로 돌아오는 지하철에서 저는 많은 생각이 들었답니다. 중국에서는 모든 것이 정부 주도로 이루어졌고 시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는 찾아보기 힘들었죠. 하지만 한국은 달랐어요. 위기의 순간에 시민들이 자발적으로 나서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식이 놀라웠어요. 한국에서의 생활이 익숙해질 무렵 저는 중국과는 또 다른 특별한 모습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지연 씨가 수업 끝나고 저를 신촌의 한 스터디 카페로 데려갔어요. 에밀리, 여기가 바로 요즘 우리 청년들의 아지트야. 취업 준비하는 친구들 대부분이 여기서 시간을 보내지. 스터디 카페에 들어서자 노트북을 펼쳐놓고 열심히 공부하는 청년들이 눈에 들어왔어요. 중국의 도서관과는 달리 편안한 분위기였지만 모두가 진지하게 자신의 일에 몰두하고 있었습니다. 옆자리의 한 학생은 공무원 시험 준비를, 다른 학생은 코딩 공부를 하고 있었어요. 우리나라 청년들이 도전할 수 있는 길이 정말 다양해졌어. 지연 씨의 설명이었습니다. 물론 경쟁은 치열하지만 적어도 자신이 원하는 길을 선택할 자유가 있지. 특히 인상적이었던 것은 창업에 도전하는 청년들이었답니다. 한 창업 지원센터를 방문했을 때 저는 놀라운 광경을 목격했어요. 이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 청년들이 투자자들 앞에서 자신의 사업 아이디어를 당당하게 발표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한국의 벤처 일 세대는 아이엠에프 이후에 등장했어. 창업지원센터 멘토님의 설명이었어요. 그때 많은 사람들이 평생 직장을 잃었지만 오히려 그것이 새로운 도전의 계기가 됐지. 그리고 지금은 청년들이 그 주역이 되고 있는 거야. 지연 씨의 사촌 오빠는 실리콘밸리에서 일하다가 한국으로 돌아와 스타트업을 시작했다고 했습니다. 미국에서도 충분히 잘 살 수 있었지만 한국에서 뭔가를 해보고 싶었대. 특히 요즘은 정부에서도 청년 창업을 적극 지원해준다고. 주말에는 홍대와 강남 일대를 돌아다녔어요. 거리마다 젊은이들의 열정과 창의성이 넘쳐났죠. 길거리 공연을 하는 청년들, 작은 가게를 운영하는 청년들, 그리고 그들을 응원하는 시민들의 모습이 인상적이었답니다. 중국의 청년들은 어때? 지연 씨가 물었어요. 저는 잠시 생각에 잠겼습니다. 중국의 청년들도 열심히 살아가고 있어. 하지만 뭔가 다른 것 같아. 여기는 청년들이 자신만의 길을 찾아가는 느낌이라면 중국은 정해진 길을 따라가는 느낌이야. 물론 한국의 청년들도 많은 고민을 안고 있었죠. 치열한 취업 경쟁, 높은 집값, 결혼과 출산에 대한 부담. 하지만 그들은 이러한 문제들에 대해 자유롭게 목소리를 내고 있었어요. 한 토요일 저녁, 신촌의 한 호프집에서 지연 씨의 친구들과 만났습니다. 취업을 준비하는 친구, 스타트업에서 일하는 친구, 대학원 진학을 준비하는 친구, 각자 다른 길을 걷고 있었지만 서로를 진심으로 응원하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사실 힘들 때도 많아. 한 친구가 말했어요. 하지만 적어도 우리는 자유롭게 불평할 수 있잖아. 모두가 웃었지만 그 말에 깊은 의미가 있다고 느꼈습니다. 중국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자유였으니까요. 한국의 청년들을 지켜보며 저는 깨달았어요. 진정한 발전은 단순한 경제적 성장이 아닌 개인의 자유와 가능성이 보장되는 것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것은 민주주의가 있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을 배웠답니다. 한국에서의 마지막 날이 다가왔습니다. 지연 씨와 함께 남산 타워에 올라 서울을 내려다보며 지난 육 개월을 되돌아보았어요. 에밀리, 이제 정말 가는 거야? 지연 씨가 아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응. 하지만 내가 여기서 배운 것들은 절대 잊지 못할 거야. 저는 서울의 야경을 바라보며 대답했어요. 이곳에서의 시간은 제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중국에서 보았던 것과는 전혀 다른 세상이었으니까요. 한 나라가 경제 발전과 민주주의를 동시에 이룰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그것이 결코 불가능한 꿈이 아니라는 것을 한국은 보여주었지요. 마지막 날 아침, 저는 리밍과 아이샤에게 영상통화를 걸었어요. 리밍, 아이샤, 너희들 덕분에 중국에서의 생활이 정말 특별했어. 그리고 한국에서 보고 느낀 것들을 너희와 나눌 수 있어서 더욱 의미 있었어. 리밍이 물었습니다. 에밀리, 결국 어떤 결론을 내렸어? 중국과 한국, 어느 쪽이 더 나은 것 같아?
저는 잠시 생각하다 대답했어요. 그건 중요하지 않아. 중요한 건 우리가 서로에게서 배울 점이 있다는 거야. 중국의 효율성과 추진력, 한국의 자유와 창의성, 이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룬다면 얼마나 좋을까. 아이샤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어요. 나도 한국 드라마만 보면서 동경했는데 네 이야기를 들으니 그게 실제라는 게 믿기지 않아. 특히 청년들이 자유롭게 자신의 꿈을 좇을 수 있다는 게 정말 부러워. 지연 씨는 제가 떠나기 전날 밤 특별한 선물을 주었습니다. 그녀의 할아버지께서 아이엠에프 때 간직하셨던 신문 스크랩북이었어요. 우리의 역사를 잊지 말아줘. 그리고 꼭 다시 와. 인천공항으로 가는 길에 저는 제가 쓴 보고서의 마지막 문단을 다듬었습니다. 한국은 민주주의와 경제 발전이 결코 양자택일의 문제가 아님을 보여주었습니다. 오히려 자유로운 사회야말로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위기 때 시민들의 자발적인 금 모으기 운동, 촛불 시위로 이뤄낸 평화로운 정권 교체, 그리고 청년들의 창의적인 도전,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것은 바로 민주주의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반면 중국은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루었지만 그 과정에서 많은 것을 희생했습니다. 개인의 자유, 창의성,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인간의 존엄성까지도. 하지만 저는 희망을 봅니다. 리민과 아이샤 같은 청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변화를 갈망하고 있으며 언젠가는 그들의 꿈이 이루어질 것이라 믿습니다. 이제 저는 옥스퍼드로 돌아갑니다. 하지만 제가 이곳에서 보고 배운 것들은 제 인생의 나침반이 될 것입니다. 경제 발전과 민주주의는 함께 갈 수 있습니다. 아니, 함께 가야만 합니다. 한국이 그것을 증명했으니까요. 비행기가 이륙하며 창밖으로 서울의 전경이 보였습니다. 반짝이는 도시의 불빛들이 마치 희망의 별처럼 빛나고 있었어요. 저는 확신했습니다. 언젠가 아시아의 모든 청년들이 자유롭게 꿈꾸고 도전하고 자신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날이 올 것이라고 기대해 봅니다. 그리고 그날이 왔을 때 저는 다시 이곳을 찾아올 것입니다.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는 청년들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오늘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에는 더 재미있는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